아, 안녕하세요. 전 대박입니다. 저 오늘은, 몽키님이랑,
몽키님이 아니라 소비 잘하는 요정.
일단 몽키님이랑, 그 뭐냐, 오버워치 할 건데, 님들 저, 네, 왜요? No no, 응? 아, 네, 일단은, 한 판 이겼고요. 허허허허허. 전 방금 죽을 뻔했습니다, 예. 일단 한조, 캐주얼 이스킨, 예, 멋있고요.
맛있고요.
멋있고요. 뭐가 맛있어?
와, 내가 1등이네. 레벨 중에서 내가 1등, 2등은 B, 그 다음 세 번째는 소비 잘하는 요정.
내가 많이 안 해서 그렇지. 죽으면은 명예가 따르고 명예는 구원이 따른다. 아! 그럼 내가 뭘 해야 되잖아.
그래, 뭘 해라.
아니 그럼 나 혼자 딜러인데 내가 어떻게 다 해? 내가
내가 힐 해줄 테니까 다 해.
알았어 진짜. 일단 모이라더라도 컷하자. 아, 모이라 때문에 계속 힐을 하네. 보이지 않는 것. 짜잔! 뒤 봐! 안 돼! 저 살려주세요! <laughs> 힐러가 많으니까 든든하네, 든든해. 안 돼, 든든하지 않아. 저 죽었어요. 왜 죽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날라갔어요. 내가 죽었으면 안 되는데. 님! 그거 뭐냐, 불사장치 깔아요. 저, 이제, 아! 올드도 들어올 수 있게. 그, 일단, 애쉬 죽였다. 아, 못 죽였어?
뭐야 이거?
응?
1대 2, 2대 1이구만.
아니, 2대2야.
뭐 이거 어떻게 이겨?
왜 이렇게 뜨거워, 다들.
아,
비트킬 준비해. 안 돼, 안 돼, 안 돼! 소비아 좀 죽는다! 안 돼! 아!
아니 니 뭐하세요?
아, 일단 빨리! 비트, 비트, 비트! 와! 아!
아니 무슨
괜찮아. 한 번 지는 건 상관없어.
밥 맛있게 먹.
괜찮아. 한 번 지는 것쯤은 괜찮아. 영상 망하겠네. 응? 일단은, 한 번쯤은 지는 게 돼요. 몽키님이 말을 하신다 하는데,
말을 하신다고?
응?
말하세요.
감사합니다, 바티스. 왜 저거?
그래. 감사하면.
아, 채팅창 때문에 잘 못 봤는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디냐? 뭐야, 벌써 그새 사라졌나? 짜잔, 짜잔, 짜잔! 솔저, 솔저, 솔저 76. 이야! 나! 나 죽는다!
어, 뒤에! 좀.
둠피, 둠피, name 어디 갔냐?
아, 둠피 죽여줬어야지.
둠피 어디 있었어? 아, 저기 있네.
2대1이다.
아, 근데 둠피는 나도 못 이겨. 내가 죽으면, 아. 님 할 수 있어요, 진짜! 피 제 절반밖에 안 남았다고요. 님 진짜 할 수 있어요! 피 제가 다 깎아놨어요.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
님, 우클, 우클, 우클.
우클해도 들어가요.
우클, 우클, 나이스. 안 돼! 역시, 두 명 있어도 둠을 어떻게 누가 이겨.
둠을 누가 이겨?
역시 루시우는 내가 해줘야지. 님 체력 많은 걸로 하세요. 님, 그거 할 거면, 그, 로드호그 하세요. 막 끌어당기면서 막, 아이고, 바로 하시네. 어이, 어이, 어이. 매치 포인트.
탱이라고?
저기요, 로드호그.
누나가 절 괴롭혀요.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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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괴롭히신다고요?
어?
안 돼, 왕따. 왕따는 나쁜 거.
탈출! 쟤 전부 다 힐 가능한 애다.
뭐 한다고, 뭐 한다고 괴롭히시지? 어이, 어이, 어이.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 등, 등심, 점신. 아, 점심. 어? 점신이 왜 나와? 점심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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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쉬운걸?
노인성.
웃어? 웃어?
님? 노인성인가요?
응? 노인성이 뭐야?
일단은 제가 무엇을 해야 돼요. 제가 죽으면 다 끝이에요.
네, 뭘 하라.
아, 힐러가 없는데? 갑자기 왜 감사가 뜨시죠? 이거.
이사?
아, 기사. 백기사? 흑기사?
어?
아, 순간 루시온 줄 힐러 없어!
Heal, heal, heal! 아니, 무슨 힐러가 없어.
아, 그럼 솔저라도 하시지.
어?
피해자 없으면 망한다.
어?
바지 죽였다. 어? 안 떨어져 이게?
왜 한 대도 못 맞춰, 저걸.
나이스 바티 킬. 바티 킬 했음.
님 위에 거 먼저 부숴야 돼요, 바티스트는. 아, 바티스트 맞겠지? 바스트 아니야.
바티스트잖아!
그러니까 바티스트!
나이스, 내가 캐리를 하고 있네. 어허, 어허.
그리고 둠은 둠피스트.
좋습니다. <laughs> 일단 이건 둠피가 있어서 이기는 겁니다. 예. 잠시만. 아! 님 빨리 가세요!
무슨
님 얼려요, 얼려! 님, shift. 아직. 님 체력 50 이상 했을 때. 우클릭, 우클릭, 나이스!
우클릭, 우클릭, 머리, 머리.
<laughs> 나이스! 나이스, 전리품 상자 열어야지.
뭐야? 영웅 나왔다. 코인, 아, 코인.
전리품! 아! 안 좋은 거 떴습니다. 님, 한 번 더 빠데? 한 번 더 빠데?
영웅. 코인, 아, 아니 무슨 코인이 안 나와. 주고 백.
한 번 더 섬멸전 갈까요? 아, 이미 눌러버렸네. 아, 저한테는, 예? 둠이 맞는 것 같아요. 아, 엥?
둠피스트 건틀렛. 누구냐고.
건틀! 건틀렛! 이난, 내놔! 어?
빅을 죽였다. <laughs>
어? 나는 올드한테 안 죽었는데.
응?
아,
바로? 오.
아, 덥다.
우리한테 계속 이기라는 거가.
어, 뭐야.
역시 난.
와, 이런 것보다 훨씬 멋지네.
오.
이거.
그 이름 뭐야?
몰라.
위칠로 포치틀리.
위칠로포 치틀리. 치틀니.
틀니?
뭐라고? <laughs>
네, 1. 제가 다 박살내고 오겠습니다. 아이고, 아프다. 님, 저 힐.
어허!
누가 뭘 소비하는지 모르겠지만. 백호, 아, 백호 이게 안 맞냐. 난 침착해야 됩니다. 침착 안 하면 죽는 거입니다. 자, 저좀 침착해야 됩니다. 보세요. 침착해야 됩니다. 침착해야지 이 사람도 죽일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죽였습니다. 저는 역시 깔끔합니다.
내가 힐을 해줬잖아. 힐 안 하면 죽었잖아. 이 솔저다. 여기선 영웅도 아닌 기본도 아닌 오케이.
역시
이 테르.
역시 여기는 어? 라인하르트지.
여기서 격하게 크크크크 해주면, 그리고 그 다음에 딱 하면은 분명히 그거 할 거야. 뭐야? 분노할 건데
아니!
크크크크크크크 해주면 좀 슬플 거예요. 에, 화날 거고 그때부터 분노가 시작이거든요. 네,
나이스! 화염 강타로 쟤 죽었고.
기가노토사우루스처럼 분노 상태로 만들면 돼요.
그러면 좀 더 분노 상태에 올라서 이건 무조건 이겨야 돼 하면서 지는 거죠. 쟤도 저한테 죽었고.
이겼네.
고심 저의 캐리. 역시 난 잘해.
<laughs> 어이, 끄끄끄 잠깐만, 끄끄끄 너무하는 거 아닌가 이거? 아, 일단 그냥 어떡하.
역시 나의 캐리는 완벽해.
저 이분들 좀 화나실 거야.
라붕아. <laughs> 라붕아! 날 부르는 것 같은데.
아, 그 라봉이.
나?
아니, 잘하자고 했잖아.
저 팀 라붕.
님이 이미 잘했고.
오케이. <laughs> 근데 나라고 하는데?
어?
응이라고 하잖아.
응.
어? 뭐야? 왜 죽었을까? 공포다, 공포지, 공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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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심! 아니, 내 키를, 아! 안 돼!
날라가.
안 돼! 감히 저 라봉이! 감히! 라봉아! 라봉아 그랬으면 안 되지! 라봉이?
너무 쉽다.
라봉이? 너무 쉽다.
이러면
역시! 역시 팥찌 내 거! 아.
나다!
이딴 건 보면 안 돼요. 네.
아니 무슨
<laughs> 네? 뭐가요? 아오!
너 푹을 중간에 하고 있어.
아니, 입냄새.
온몸대로 아까 그런가.
아, 화염 와이번도 아니고 무슨. 독성 화염 와이번. 헛! 헛! 소비요정이다!
소비하는 요정이다.
일단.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내가 더 뜨겁잖아! 안 돼, 뜨겁다! 안 돼! 뜨거워!
아니 좀 조용해. <laughs>
<laughs> 어제 엄청나게 신났구만. 역시 라봉이 해줘야 되고.
리붕이.
응? 응?
리붕이.
뭐라고?
네? 뭐가 에헤죠?
<laughs>
에헤가 비리랑 똑같네요. 기분 나빠요. 칠 밟아주겠다.
역 해주지. 그 욕이 아니라, 역으로 해준다는 거예요, 역으로.
역재생?
뭘 깜짝! 힐러 죽으면 안 돼요. 케어.
그래.
Hi hi. 안 돼! 나봉아! 으아! 오르잔!
걔 그래도 한 마리 죽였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아, 잠시만! 아니, 왜 저는 왜 느려지는 거지? 안 돼! 도망가! 안 돼! 무서워!
어.
괜찮아요. 제가 역으로 해드린다고요.
안도. 안도가 뭐예요? 안도? 인도 아닌가요?
인도네시아. 아!
안도에 안도에 비끄러스.
시메트가 포탑. 포탑이 아니고 펫 아닌가요?
올드는 다 틀렸어요.
<laughs>
<laughs> 브론즈 저거. 저도 브론즈거든요. 저 사진 보면은. 잠시만, 좀 위험한데 이거? 아! 힐러가 없어서 이상하긴 하네. 저 파라가 좀 뭔가 에임핵 같은.
파라곤.
나이스 메르시 컷.
내가 죽였다.
수비 좀 도와줘. 팀플레이를 못해 무슨. 그건 나도 아닌가? 아 뜨거워.
오케이, 좋았어, 이겼다.
수고, 이겼네요. 아!
뭐 이걸?
잠시만, 그거 메이 벽한테 들어간 데미지인데?
어딨어?
바로바로 나이스. 아 뜨거워.
아하하하.
완전 격하게, 완전 격하게, 완전 격하게. 기억하게? <laughs>
북성이. <laughs>
아, 한조 간다. 에임.
에임핵.
에임핵.
에임핵. 에, 오.
완전한 에임. 한조.
에임핵 드시면 안 돼요.
에임핵 드신다고? 뭐라고?
잠깐만. 한조. 한조 그거 아니야.
던지고 낚아서 터트린다. 자, 위도 있어. 위도 위험한데. 아, 나는 파라 이쪽으로 와. 아, 파라 위험해요, 파라곤. 예. 너무 셉니다, 파라곤. 아니, 올드 heal, heal, heal. 올드 heal.
아니, 무슨,
올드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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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니, 이미 넣었잖아.
안 넣었잖아. 누구한테 계속 넣는 거야? 안 돼, 도와줘야 돼. 아! 아니, 저 메르시 계속 따라다녀, 무슨.
어!
아니, 나 혼자 뭘 어떻게 하라는 말이야. 핫, 핫, 헤헷.
아,
한 명만 낚는다. 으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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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짜.
님!
님, 메르시에요. 한 명 파라, 한 명 메르시, 메르시.
아까처럼 그 조합 갑시다.
<laughs>
그래, 아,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에코도 날아다니니까. 오케이. 제가 그럼 메르시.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하면 딱이다. <laughs> 나는 것만.
저 스킨 보세요.
누가 맞추겠나.
자, 일단 파라. 파라 소비요정. 나이스, 날아다녀! 날아다녀! 저 당황했을 거야, 아마도.
당황하셨나요?
<laughs> 나이스.
오케이, 브리기테 컷.
아, 네, 도와줘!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하하! 이 조합 완전 좋구만! 공격력을 올려드리자. 올드 따라다니자. 올드가 좀 많이 날아다니네.
오, 갈고리 빠졌어요.
갈고리 빠졌어요? 그러면 타타타타타.
어머나, 갈고리 안 빠졌네?
갈고리 안 빠졌는데 어디 가시는 거지?
아,
딱총! 메르시 딱총! 엄청 센 딱총! 올드 죽어도 상관없어요. 어제 부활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메르시한테.
오케이.
나이스! 다 당황하셨나요?
뭐하죠?
님, 이번에 또, 그 뭐냐. 이번에는 또 날아다니는 애. 나는 또 뭐 할까? 날아다니는 애가 없어.
아, 나 정크랫 날라다니잖아. 그리고 레킹볼.
아, 나 레킹볼 할게.
레킹볼 날라다니잖아.
빨리 맥크리, 아니, 뭐.
어? 맥크리 뭐? 힐러가 없잖아.
좋아요, 좋아요.
뭐가 좋다는 거죠? 좋긴 좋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뭘 계속 킬해, 얘는.
어머나, 어머나! 저 힐이요, 힐.
나이스! 한 명 죽였고.
오케이.
죄송한데 힐러가 없어요. 아? 힐러가 없으면 좀 아니죠. 올드야, 도와줄게. 아. 올드야, 도와줄게. 도망가! 레킹볼 살려! 레킹볼 살려! 아!
안 돼!
아! 괜찮아.
와.
네.
네.
못하겠네요.
못하겠네요.
하하하. 반사. 아, 네 머리로 반사라고 말할래.
<laughs> 혹시 둠피?
응.
<laughs> 님! 메르시하고! 메르시는 필요 없고. 그래, 에코. 에코도 날아다녀. 인격 동기화 100%. 오!
다 당황하셨어요? 하나하나 아.
당황했겠지?
올드 잘 죽어.
올드가 누구요?
아, 국내산 올드.
아, 뭐?
국내산 올드 말이야. 아! 난 역시 에코를 잘해. 눈뻥이에요. 인격동기와 활성화. 물러서라. 리어서라. 아! 나이스!
아, 한 번 죽었다.
올드 너무 못하죠?
아,
님, 아까 그 조합! 그 조합! 그 조합!
무조건 당할 수밖에 없는 그 조합.
난 메르시! 그래, 이거야, 이거!
나는 뭐였지?
그 파라! 아니, 그 에코였지.
<laughs>
와, 스킨도 멋지고, 에?
누가 이길 수 있을지.
그니까. <laughs> 학살 마스터? 아, 그걸 깨주지.
아, 이야.
응?
이거 그 저번 방송에서 했던 그것. 기억나시나요?
바로 따라다니자. 다들 당황했나봐. 다들 당황했나봐.
<laughs>
아! 아, 위도우 있어서 저격당함. 아! 근데 위도우 고수임.
아니 무슨 둠피스트라고 싸우라고? <laughs>
좀 너무한데? 오, 이거 이겼다. 가능성 완전 많아. 와, 혹시 둠이? 혹시 둠이? 와, 둠이 그걸 졌네. 와, 둠. 와. 와, 둠 이걸 져? 와우. 나는 애들은 다 사라졌어. 이제 레킹볼. 아니, 갑자기 떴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두 명 잡아줬는데.
저 드리죠. 아, 아니야. 니걸? 니걸. I'm not.
걸.
걸. 이거 글 맞나? 까먹었어.
아이고, 맞춤법 보소.
아니, 말 <laughs> 맞춤 봐. 이게 내 의지다. 헐롤롤, 아. 학살 마스터, 진짜 학살을,
어머나, 아, 잘못 던짐.
학살 마스터? 학살하는 마스터인가요?
살려줘! 살려줘!
우클릭만 계속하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오케이, nice, nice.
님, 저 힐! 저 힐!
어디 있어요?
빨리 나와!
님, 일단 도망가야 돼요, 빨리! 도망, 도망, 도망! 일단 우리 기지로 갑시다. 님, 빨리, 님! 뭐냐. 그 위도우한테 한 방 당하지 마시고, 님이 저 따라와요. 저 따라와요.
어흠,
응! 이제 가야 돼요, 이거. 이제 한 방 아니다, 수고해라.
클릭, 클릭, 클릭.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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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Q, Q, Q.
네, 찌찌.
무슨 난장판 됐어.
장판? 난쟁이 장판. 뭐야!
님님 메르시 잘라야 돼요.
어? 님!
메르시, 메르시.
안 돼! 님, 저 힐! 저 힐! 저 힐! 님, 저 heal!
무슨 언제 죽어?
Heal! 살려줘!
님 일로 와요.
이게 날 회복시킬.
무슨 언제 죽어?
위도우 너 언제 죽냐? 나이스, 위도우 죽었다, 드디어. 안녕! 왜 나한테 힐을 하냐? 아! 꽥꽥꽥꽥 꽥꽥꽥꽥. 나이스, 메르시. 하하하하! 하하! 하하!
못하네. 잘
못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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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네.
못하네. 못하네.
<laughs> 좀 기분이 나쁘셨을 수도 있는데, 하하하하. 못한다고? 응?
들어와. 들어와, 일단 들어와.
오케이, 들어감.
오케이, 좋았어.
지면 뭐 해줄 거임?
어디로 들어가면 물어봐야지.
아니, 그걸 왜 물어봐?
아니, 어디로 들어가냐고 물어봐야지.
아니, 아니. 만약 둠이었다면, 아,
신고함.
둠이면 신고함.
오, 계속 막 힐을 좀 하네. 좀 반항을 좀 많이 하네. 그러면 일단 힐러부터 그럼 죽이자. 일단은 오케이, 일단은 쟤는 죽였고 힐러도 죽였고, 이긴 다음에요. 이긴 다음에, 이긴 다음에, 이긴 다음에. 자, 이긴 다음에.
아니,
와, 못하네.
못하네. <laughs>
잘하는 척.
아, 도망간다. 도망갔다, 도망.
도망갈!
도망갔다, 도망.
탈출했네. 나 왜 이거를. 탈주했어, 탈주. 에이, <laughs> 잘하는 척 하자고 발렸어.
그건 네가 나빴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30분 만에 맞췄네요.
뭐라고?
30분 만에 맞춘 거잖아.
바이요.